김성희, 성희 누나, 국동이야, 잘하자.
우리의
한종 조용해. 네. 김성희 화이팅! 성희 누나 한 명만, 한 명만 이겨, 한 명만. 김성희 화이팅 해봐.
김성희 화이팅! 화이팅! 성희 이모 화이팅!
아, 힘 빠져.
하나, 둘, 셋. 성희 이모 화이팅! 너 혼자만 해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성희 누나. 아, 좀만 더, 좀만 더. 여기서 턴, 턴, 턴 쭉 뻗어야 돼. 이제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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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5m 넘었으니까 용서한다.
5m 넘었어?
어, 5m 넘었어.
6m야?
이제 막판 스퍼트. 좀 더 힘.
힘!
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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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성희!
화이팅!
김성희 잡어! 성희! 성희 잘할 수 있어! 오, 1등 잘하면 1등 할 수 있어! 김성희! 김성희! 김성희!
김성희 화이팅!
성희! 어!
아, 2등이야.
아!